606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 제목 아이의 청해력. 저자 진동섭. 출판일 2023년 4월 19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듣고 이해하고 기억하는 청해력을 키우자.
책 소개. 서울대 입학사정관으로 공부머리는 문해력이다를 통해 학습의 중요한 역량인 문해력에 대한 인식을 끌어올린 저자 진동섭 선생님은 삶의 기본 역량이자 공부의 기초 역량인 청해력의 중요성을 전한다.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전문가인 저자는 청해력이 삶과 학습의 가장 기본이 되는 역량이라고 역설한다. 타인과 의사소통을 하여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인간이 가진 힘이다. 이러한 의사소통을 잘하는 힘은 잘 듣는 것에서 시작한다. 국가직무능력표준 NCS에서 가장 처음 제시하는 역량이 의사소통이며 그 안에 속한 첫 번째 역량이 경청 능력이다. 우리는 지금까지 듣는 능력에 대해 고민한 적이 없었다. 쉽게 배우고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힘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저자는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잘 듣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한다고 말한다. 그리고 청해력이 아이들의 성적을 올리고 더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핵심이 되는 힘이라고 이야기한다. 이 책은 이제까지 놓치고 지나친 청해력 학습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는 책이다. 저자가 30여 년간 국어교사로서 아이들을 관찰하고 학교 교육과정을 연구하며 청해력 교육을 실천해온 노하우를 아이의 청해력 한 권에 녹였다.
책에서 얻은 내용. 우리는 지금 잘 듣고 있을까? 말귀를 못 알아듣는 아이들이 많아졌다. 말귀란 말이 뜻하는 내용을 뜻한다. 말귀를 못 알아듣는 아이들이 많아졌다. 라는 말에는 아이들이 말을 들었더라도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우려가 담겨 있다. 말을 듣는 태도가 좋지 않은 아이도 많아졌다고 한다. 말을 듣는 태도가 나쁜 아이는 건방지다, 산만하다, 버릇이 없다 등 다양한 비난을 받게 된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자기가 말할 때는 열변을 토하더니 내가 말할 때는 듣는 둥 마는 둥, 뭐 저런 애가 다 있어. 라는 평을 받는다. 이런 태도를 가진 아이는 학교 생활을 잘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사회생활도 잘 영위할 수 없다. 듣기에 관련한 문제, 즉 청해력 문제를 해결하려면 내용 파악 문제와 태도에 관한 두 가지 문제를 검토해 보아야 한다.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말, 청해력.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는 청해력이란 낱말이 실려 있지 않다. 즉 청해력은 있는데 없는 단어이다. 국립국어원에 이런 질문이 올라왔다. 질문. 독해력은 사전적 의미가 있지만 청해력이란 말은 사전적 의미가 서술돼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독해력이란 말은 있고 청해력이란 말은 없는 건가요? 여기 국립국어원 자료에도 청해력이란 단어가 언급되어 있는 게 있지만 사전엔 뜻이 없길래 한번 물어봅니다. 답변. 문의하신 표현이 사전에 옳은 말이 아니라 명확하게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지금 우리말쌤 뜻풀이에 쓰인 청해력을 참고한다면 맥락상 청취하여 이해하는 능력으로 해석이 되는 듯하니 청취 이해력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사전에 독해력, 문해력은 있는데 청해력이 실려 있지 않은 이유는 청해력이 일반적으로 잘 사용되지 않았던 말이기 때문일 것이다. 독해력이나 문해력은 글과 관련되어 있어 공부를 하지 않으면 늘지 않는다는 인식이 강하다. 하지만 청해력은 일상에서 대화를 잘하기 때문에 굳이 훈련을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한다.
고등학교 국어 과목을 봐도 독서, 문학, 화법과 작문은 별도로 설정되어 있지만 듣기 과목은 별도로 설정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영어 듣기를 청해력이라고 말하는 경우는 있지만 우리말 듣기를 청해력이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당연히 잘 듣고 있다고 전제하기 때문이다. 그래서인지 청해력을 다룬 연구도 많지 않다. 그러나 당연히 잘 듣는다고 생각해 방치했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작금의 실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청해력 교육이 더 강화되어야 한다. 그러다 보면 청해력이라는 단어도 더 많이 쓰게 될 것이고 청해력이라는 단어가 국립국어원 표준대사전에도 등재될 날도 올 것이다.
삶의 기본이 되는 역량, 청해력. 청해력이라는 어휘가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지 아닌지의 문제는 차치하고 청해력이 삶의 기본이 되는 역량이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다. 국가 수준 교육과정에서는 학생들이 갖추어야 할 6개의 핵심 역량으로 자기관리 역량, 지식정보 처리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 협력적 소통 역량, 공동체 역량을 제시한다. 이 6개의 역량은 개인에 관한 역량과 관계에 관한 역량으로 나눌 수 있다. 지식정보 처리 역량, 창의적 사고 역량, 심미적 감성 역량은 자기관리 역량으로 대표되는 개인의 자아실현과 관련된 역량이다. 개인과 개인의 연결에 필요한 역량은 협력적 소통 역량이며 나아가 소통은 공동체로 확장된다. 협력적 소통 역량과 공동체 역량은 다른 사람과 소통하고 관계를 맺는 데 중점이 있는 역량이라고 할 수 있다. 국가 수준 교육과정의 협력적 소통은 청해력의 중요성을 드러내는 항목이다. 교육부는 협력적 소통 역량에 다른 사람의 관점을 존중하고 경청하는 가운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며 상호 협력적인 관계에서 공동의 목적을 구현하는 역량이라는 수식을 달았다. 소통의 기본은 경청에 있다는 점을 확인해주는 대목이다.
경청은 NCS 국가 직무능력표준에서 제시한 작업기초 능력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항목 중 하나다. NCS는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능력, 지식, 기술, 태도를 국가가 표준화한 것이다. 여기에서 직종이나 직위에 상관없이 모든 직업인들에게 공통적으로 요구되는 기본적인 능력 및 자질을 작업기초 능력으로 제시하고 있다. 작업기초 능력은 다시 10개의 영역으로 나뉘는데 그중 첫 번째가 의사소통 능력이고 의사소통 능력의 경청 능력을 한 항목으로 제시하였다. 청해력이 학습과 생활의 기본이 되는 역량이라는 점을 국가 수준 교육과정과 NCS에서도 밝혀놓았지만 정작 경청 태도를 포함한 청해력 훈련을 할 기회가 별도로 주어지지는 않는다.
그러나 듣기가 교육 문제가 되고 나아가 사회 문제가 되는 시대에서 학교 교육에서 듣기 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개인이 청해력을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다. 이제부터 NCS에서 제시한 의사소통 능력 중 경청 능력을 학습할 때 중시되는 요소와 듣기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대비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려고 한다. 일상 대화에서 설명을 듣는 중에 설득하는 말을 듣는 사이에 토론 활동을 하거나 토론의 청중으로 참여할 때, 나아가 진로 교육에서 사회적 역량으로 청해력을 키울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다.
경청하기. 경청은 한자로 이라고 쓴다. 경자는 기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표준국어대사전에서는 경청을 귀를 기울여 들음으로 뜻풀이를 했다. 경청은 존경한다든가 우러른다는 뜻은 아니다. 경청은 단어 뜻 그대로 귀를 기울여 듣는다는 말이다. 영어에서 그냥 귀로 들어오는 말을 받아들이는 것은 hearing이고 의미를 파악하면서 듣는 것은 listening이라고 한다. 경청은 listening에 해당한다. 경청하지 않고 건성으로 듣는 것은 상대의 말을 귓전으로 흘리는 것이다. 학생은 일반인보다 경청을 해야 할 상황이 더 많다. 학생의 하루에서 듣는 시간은 말하기와 읽고 쓰는 시간을 다 합한 것보다 많다고 한다. 그만큼 학교에서 대부분의 학습은 경청을 통해 이루어진다.
읽기 훈련처럼 듣기 훈련하기. 우선 듣기 훈련은 잘 읽기 방식, 즉 문해력을 기르기 위해 연습했던 방식을 원용하면 가능하다. 듣기와 읽기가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수긍했으면 읽기 훈련을 하는 과정과 같은 방식으로 듣기 훈련을 하면 능숙한 듣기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말도 수긍이 될 것이다. 그러나 듣기가 읽기와 다른 점을 알고 있어야 읽기 훈련을 듣기 훈련으로 올바르게 가져올 수 있다. 읽기는 앞장에서 무슨 내용을 읽었는지 잊었을 때 바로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 읽었던 정보가 뒤에 따라 나오는 정보와 어긋날 때도 다시 돌아가 확인할 수 있다. 하지만 듣기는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 지나가 버린 정보는 다시 확인할 수 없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정보가 파악된다는 점에서 이미지 정보와는 차이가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하지만 읽기는 다시 돌아가 내용을 파악할 수 있고 듣기는 다시 돌아갈 수 없다는 차이점이 있다.
듣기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듣기 자세를 훈련한 사람이 잘 듣는다. 듣기는 말하기보다 중요하다고 한다. 비유적으로는 입은 하나 귀는 둘과 같은 명언이 있다. 이렇게 보면 듣기는 수동적 행위를 넘어서는 능동적 행위라는 말이 이해된다. 수동적인 행위는 그저 귀로 흘려 듣는 것인데 생각을 하면서 듣는 행위는 능동적이고 이어지는 판단과 대응을 낳는다. 능동적으로 생각하며 듣기 위해 들을 때 권장하는 행동들이 있다.
맞장구 쳐주기. 말하는 이의 말을 들으면서 적절한 순간에 맞장구를 쳐주면 듣는 사람 스스로 자극이 되어 더 잘 듣게 된다.
고개 끄덕이기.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으면 더 잘 듣게 된다. 그러나 끄덕이기만 하고 딴 생각을 하면 안 된다. 목에 스프링이 달린 강아지 인형처럼 고개를 끄덕이면서 딴 생각을 하는 학생이 의외로 많다. 선생님은 그 학생이 깊이 이해하고 있다고 믿었다가 시험 성적을 보고 놀라는 경우가 있다.
표정 짓기. 말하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흥미 있는 부분에서 표정을 지으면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된다.
감탄사 사용하기. 아, 와 같이 들으면서 감탄사를 적당한 때에 넣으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단어 반복하기. 말하는 이가 사용한 단어 중 의미 있는 단어나 법칙 등을 따라하면 이해와 기억에 도움이 된다.
문장 반복하기. 핵심을 포함한 짧은 문장을 따라하면 기억에 남는다. 말하는 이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라고 하면 나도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라고 따라하거나 되뇌이는 것이다.
가벼운 질문하기. 들으면서 이야기를 방해하지 않을 때 가벼운 질문을 하면 듣고 있는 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화자에게 적절한 용어 말해주기. 화자가 이야기 도중 적절한 용어를 기억하지 못할 때 용어를 이야기해주면 그 상황까지 기억이 된다.
청해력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듣고 이해하는 능력은 점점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매체가 다양해질수록 말하기 듣기 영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줄어들고 영상과 이미지를 활용한 보여주기와 보기가 늘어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의사소통은 말하기와 듣기가 기본이 된다는 점에서 듣기 말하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관심을 가져야 한다.
청해력은 의사소통의 기본 능력이며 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도구이다. 일상의 대화에서 상대의 이야기를 잘 듣지 않으면 혼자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된다. 또한 학창시절의 학습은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개념과 원리를 깨우치는 데서 시작한다.
듣는 말을 지속적으로 예측하면서 들어야 더 잘 들을 수 있다. 더 잘 듣는다는 말은 들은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이의 담화를 비판적으로 듣고 자기 생각을 만들어가는 것을 말한다. 의사소통이란 일방적으로 지시하고 지시받는 것이 아니라 상호 관계를 맺는 것이기 때문이다.
경청은 상대방의 말에 집중하여 그 말의 뜻을 새겨듣는 듣기 방법이며 아는 것, 이해가 되는 것, 모르는 것, 의심스러운 것 등을 구분해서 듣는 것이다. 그리고 경청을 하면 이어지는 생각을 보충해서 깊이 공부할 수 있는 바탕이 되고 질문을 해서 모르는 것을 해소할 수도 있다.
독서를 통해서도 배경 지식이 쌓인다. 영상이나 이미지를 통해서도 배경 지식은 쌓이지만 독서를 통해 쌓인 지식은 생각과 검증이 더 많이 이루어지면서 쌓인 지식으로 가치가 있다. 공부와 입시에서도 독서 능력을 중시하는 이유가 독서 능력을 쌓기 위해 읽어온 책에서 배경 지식을 많이 쌓았을 것이고 이렇게 쌓아둔 배경 지식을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기 때문이다.
토론은 새로운 생각을 샘솟게 하여 깊은 사고의 결과로 견해의 차원을 높일 수 있는 도구이면서 상대를 존중하여 말하는 태도를 볼 수 있는 마당이기에 많은 대학에서 토론 면접을 도입하고 싶어 한다. 토론 면접을 통해서 전문성뿐 아니라 토론자의 인성과 태도도 평가할 수 있다. 상대 토론자의 주장을 듣고 자신의 주장을 말할 때 상대방을 존중해주면서 말하기, 상대의 말이 끝나기 전에 끼어들지 않기 등이 인성 부분이다.
뇌의 브로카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은 청각으로 들어온 언어를 이해하고 말을 만들어 의사 표현을 하는 일을 담당하는 부분이다. 그런데 브로카 베르니케 네트워크는 동시에 정보를 처리하지 않고 하나씩 처리한다. 그래서 들리는 모든 소리를 동시에 이해할 수는 없게 되고 두 가지 읽기 자료를 동시에 읽을 수도 없으며 들으면서 읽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한다.
말을 들으면서 낙서하듯 끄적이는 수준으로 필기하면 듣기에 방해를 덜 받는다. 그래서 필기를 할 때는 문장 수준으로 하지 말고 핵심어 수준으로 하여야 한다. 필기를 하는 동안 듣지 못하는 내용은 손실이다. 그러나 핵심어를 적어두는 것만으로도 잊어버렸을 정보를 잡아두는 효과가 있으므로 필기는 반드시 해야 한다. 그래서 필기를 하지만 핵심어 수준에서 할 것을 권장한다.
언어는 생명체와 같아 새로운 말과 표현이 생성되고 의미가 확장되거나 축소되기도 하다 죽은 말이 된다. 이런 과정에서 풍성한 의사소통의 기쁨을 누릴 수도 있지만 낯선 말과 낯선 표현으로 인하여 의사소통에서 소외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된다. 바르고 즐거운 의사소통을 위하여 어휘 사용에 더 유의해야 할 때다.
듣기의 문제는 말하기와 연결되어 있다. 글로 쓸 때보다 말할 때 어휘를 더 많이 생략하고 주술 관계가 맞지 않는 말도 더 많이 구사한다. 이런 비문을 이해하는 것이 듣기 능력의 시작이다. 그래서 예상하면서 듣기, 따져 듣기가 필요하다. 말할 때 듣는 일을 배려한다면 주술 관계에서 벗어나는 말, 주어와 수식어만 잔뜩 늘어놓고 서술어를 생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한다.
저자 소개. 저자 진동섭 교육 컨설턴트. 서울대학교 입학사정관. 2015 개정 교육과정 연구위원. 연세대 국문과에서 문학을 전공하고 교사가 되었다. 국어교사가 되고 보니 문학뿐 아니라 국어의 모든 영역을 가르치게 되었다. 문학이 얼마나 사람의 가슴을 고양시키고 머리를 정화해주는지, 독서가 가슴과 머리를 채워주는지, 문법이 소통에 왜 중요한지, 토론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답을 학생이 깨닫게 하는 것이 국어교사의 일이라고 생각한다. 토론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기 위해 교과 외 프로그램으로 학교 토론대회를 주관했다. 토론 주제와 참고 도서를 제시하고 토론 소양 강의를 제공하며 예비 토론과 본 토론을 반 학기에 걸쳐 진행했다. 교사 시절 학교 논술을 지도하고 서울교육청에서 논술교사를 지도하는 자료를 만들기도 했고, 2015 개정 교육과정에 논술 교육과정을 만들고 논술 교과서를 집필도 했으며 제7차 교육과정 때부터 학교 교육과정을 주제로 전국적으로 강의와 컨설팅도 해왔다. 교사를 그만둔 뒤에는 서울대 입학사정관이 되었다. 교사 시절 했던 일이 입학사정관 사전 교육을 받은 셈이 되었다. 서울대 입학사정관을 하는 동안 교육부의 2013 대입제도 개선 정책연구와 2015 개정 교육과정 정책연구에 참여하였다. 입학사정관을 그만둔 뒤에는 강의 활동을 하고 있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